안녕하세요. BCM 리더 목자 플래너 헬퍼 임진아 전도사입니다. 평안한 한 달 보내셨나요? 오늘은 칠월 월례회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먼저 플래너를 펼쳐볼까요? 플래너는 백사십이 페이지입니다. 칠월 교육목회 주제는 강건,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사명을 감당하는 삶입니다. 아래 큐알코드를 통해 멀티북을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월례에는 지금 함께 보고 계신 영상이 업로드될 예정입니다. 주제 이의 영상은 이번 달 주제인 강건과 관련된 영상인데요. 함께 보시면서 이해에 더욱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칠월 강건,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사명을 감당하는 삶. 소유 주식 전부를 한국사회 및 교육원조 신탁기금으로 기증, 전재산 사회환원. 사람은 죽으면서 돈을 남기고 또 명성을 남기기도 한다. 그러나 가장 값진 것은 사회를 위해서 남기는 그 무엇이다. 유한양행 창업자 유일한 박사는 기업가, 교육가, 독립운동가, 사회사업가이며 그리스도인입니다. 민족의 어려운 상황 속에서 일자리를 줄 수 있는 기업을 설립하겠다는 의지로 유한양행을 설립했습니다. 유일한 박사의 기도문 중 일부를 소개합니다. 삶에 있어서 무엇이 더 중요한 것인가를 인식할 수 있고 오늘날 저희들에게 주어진 좋은 것들을 충분히 즐기며 명랑하고 참을성 있고 친절하고 우애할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온 인류 모두가 참된 목적을 위하여 일하고 평화로운 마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의 마음을 겸손함과 이웃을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득 채워주소서. 이렇듯 유일한 박사는 사명을 감당하며 강건한 삶을 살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주님이 곁에 서서 강건한 힘을 주셨다고 고백합니다. 로마에서의 첫 재판이 두렵고 떨리는 상황임에도 오히려 주님이 곁에 계심으로 위축되지 않고 큰 위로를 받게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주님은 바울을 강건케 하셔서 그를 통하여 복음이 온전히 전파되어 이방인으로 듣게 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재판에 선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담대하게 감당했습니다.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경건한 삶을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성도를 강건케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성도는 강건한 삶으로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며 이를 실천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의 묵상 말씀은 디모데후서 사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드라마 바이블을 통해 들어보겠습니다.
내가 처음 변명할 때 나와 함께한 자가 하나도 없고 다 나를 버렸으나 그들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기를 원하노라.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묵상 질문에 함께 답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당신이 생각하는 강건한 삶은 무엇인가요? 아래에 글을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당신이 강건한 삶을 살기 위해 해야 할 일은 무엇인가요? 생각하신 것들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달 추천 도서는 오스기니스의 인생입니다. 저스트쇼 어플을 다운받으시면 무료로 오디오북을 들으실 수 있는 것 기억하고 계시죠? 책이 필요하신 분들은 가까운 서점이나 인터넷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칠월 예배입니다. 예배 영상 링크는 아래에 클릭하시면 이렇게 바로 연결되는 것 기억하고 계시죠? 이곳을 통해서 예배 영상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환영은 하나님의 힘으로 강건하게 웰빙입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환영 피켓을 준비해 주셔서 보여주시면서 함께 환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칠월 성경 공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린이교회 일, 어린이교회 이 옆에 화살표를 누르시면 자세한 내용 보실 수 있는 것 기억하고 계시죠? 어린이교회 일은 일과 지쳐 쓰러져 있을 때, 이과 믿음으로 나아가, 삼과 힘을 얻었어요 입니다. 어린이교회 이는 일과 하나님이 강건하게 해주셨어요. 이가 고쳐주시는 예수님을 믿고 의지해요. 삼과 사명을 감당하라고 힘을 주세요 입니다. 성경 공부 말씀도 예배 영상 링크와 함께 여기 아래를 클릭하시며 함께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준비하실 때에 참고해 주세요. 칠월 프로그램입니다. 우리가 함께 보고 있는 어린이교회 프로그램은 튼튼 미디어, 유아교회는 예수님께로, 청소년교회는 믿음병원입니다.
아래를 잘 참고해 주셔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칠월 주간목회입니다. 칠월 하면 우리 여름 성경학교가 시작되는 시기이죠. 우리 아이들에게 성경학교를 알려주시고요. 또 성경학교를 위한 중보기도 릴레이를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칠월 월례회를 진행했습니다. 칠월은 특별히 둘째 주에 교회교육주일이 있는 달입니다. 교회교육주일 통하여서 우리 아이들에게 여름 성경학교 수련회에 더욱더 영육에 강건할 수 있도록 힘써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또 교회교육주일을 통하여서 흩어졌던 마음들이 하나가 되는 좋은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칠월에는 우리 여름 사역을 위해 힘쓰시는 우리 선생님들 영육간에 강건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며 응원하겠습니다. 건강관리 힘써주시고요. 여름 사역에 우리 아이들이 더욱더 하나님 안에 잘 자라날 수 있도록 힘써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다음 달에 뵙겠습니다.